오케이, 오케이, 나이스.
원아웃에 주자 이, 삼 루, 직전에 이 루타 치셔서 이, 삼 루에 가 있고요. 초구볼. 현재 이 대 영으로 프렌즈가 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번 타자가 안타를 칠 경우 동점이 되겠죠.
나이스!
아하, 투볼.
와, 이건 참았어.
선발 투수 훈호가 흔들리나요? 음, 이게 말밖에 안 됩니다.
나이스 좋다.
어허, 연속 쓰리볼.
자, 모아, 모아.
현재 원아웃
걸린다.
쓰리볼. 사 번 타자 삼진했죠. 아, 초볼일 것인가? 아하, 초볼이네요.
나이스!
스트라이크 두 개입니다.